수양과 성훈이 직접 코멘트하는
우리는 오늘부터 스피드 코멘터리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임신 초기에 자연스러운 증상입니다.
뭔 촉이요?
축하드립니다. 임신하셨습니다.
<laughs>
왜 그러세요, 진짜.
왜?
혼자 어리둥절. 혼자서 약간 눈치 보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떤 심정이었어요?
임신을 하셨다고 하니까 축하는 해드려야겠고 그래서 박수를 쳤는데 감독님이 박수를 친다고 여기서 진짜로 그렇게 할 거야? 네, 그렇게 할 건데. 그래, 그럼 그렇게 해.
다들 약간 말도 안 돼 약간 이러고 있는데 혼자서 약간 축하드려요 약간 이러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
어, 그렇죠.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예?
귀여워요 아주.
왜? 아, 왜요?
귀여워요 아주. 저는 이렇게 소변 검사를 하잖아요. 물을 제가 벌컥벌컥 마시는 게 있는데 근데 제가 그걸 잘 못해가지고 오만 사람들한테 다 물을 이렇게 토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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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직접 하셨나요?
네? 네?
이거 직접 하셨나요?
이거 진짜 제가 실제로 하려고 했는데 액션팀이 오셨더라고요.
아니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본인이 한 것처럼 나오네.
리얼했죠.
네.
여기서 뭐해? 병원에 있어야지.
너무 귀엽게 잘 내려오네.
그게
잔망스럽게. 연습했죠. 솔직히 이건 한 5번 연습한 것 같은데.
아니요, 레슨을 한 번은 받았어요. 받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을 들어봐요.
이걸 레슨을 받았다고요? 이거 내려오는 거를?
그러니까 내 말을 들어봐야 돼.
계단을 내려오는 거를요?
일단은 뭐 아이디어라기보다는 사실 저 계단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았었고 높았기 때문에 저기서 뭐 어떤 안무나 댄스 같은 거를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었어요. 제 능력치로는. 그래서 그냥 저렇게 내려온 건데.
보면서 좀 꿀리네? 약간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좀 기대를 하셔도 좋아요. 되게 예체능으로 되게 뛰어나신 분이셔가지고 라파엘 자체가.